필기 합격자는 칠천사백 명 발표가 났어요. 구급시험의 합격자의 평균 연령이 몇 세인지 아세요? 남들 보기에는 이십 일이면은 숨 쉴 틈도 없이 공부한다 했지만 막상 공부해보면 하루하루가 또 그렇게 짧지는 않습니다. 깁니다. 그래서 좀 더 또 자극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오늘이 국가직 구급 어, 필기 합격자 발표가 조금 전에 났어요. 원래 하루 전날 여섯 시에 합격자에게 문자가 갑니다. 여러분도 부디 아, 요 수업을 듣는 분들은 다 그 합격자 발표 나는 날 문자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문자가 안 오면은 다음날 아침 아홉 시가 되면은 어, 인사혁신처 홈페이지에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어, 그래서 합격자는 따로 하루 전날 문자 오거든요. 그리고 노량진에서도, 어, 발표 나는 걸 옆에 지켜본 적도 있어요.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학생 한 명은 어, 그때, 아, 발표 나면서 옆에서 막 펄쩍펄쩍 뛰고 막 울더라고요. 어, 막, 어, 어, 아니, 잊혀지지 않는데, 어, 아무튼 여러분이 그 합격에, 최종 또 합격에, 어, 주인공이 다 되어주기 바라고, 어, 모집 인원이 원래 국가직은 좀 많았습니다. 원래 지방직이 작년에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어, 현재 합격은 했는데 발령이 안 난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원래 지방직은 모집 인원이 상당히 적어졌고, 어, 국가직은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오천삼백 명 모집했거든요. 어, 그런데 오늘 필기 합격자는 칠천사백 명 발표가 났어요. 그래서 칠천사백 명 발표가 났고, 어, 대체로 여러분 여자 비율은 될 것 같아요. 매년 보면 비슷한데 한 이번에도 사십칠 퍼센트가 여학생입니다. 그럼 오십삼 퍼센트가 남자겠죠. 그래서 거의 반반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어, 구급시험의 합격자의 평균 연령이 몇 세인지 아세요? 작년에도 똑같, 거의 똑같습니다. 원래 똑같은데 이십구 점 육 세인가 칠 세인가 그래요. 이 말 결국은 뭐죠? 반올림하면은 삼십 세입니다. 구급시험의 합격자 평균 나이가 삼십 세라는 거 참고하시고, 아까 통계 보니까 이십 대가 물론 제일 많죠. 그 다음 삼십 대고 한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이십 대들한테는, 어, 평균 합격자 연령이 삼십 세니까, 어, 혹시라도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세 되는 사람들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아, 내가 <clears throat> 벌써 스물여덟인데, 스물아홉인데 늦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다면은 평균보다도 아직 낮았다는 말씀을 드리니까, 그렇다고 해서 되게 낭창하게 공부하라 그런 취지로 받아들이는 뜻이 아니고, 어, 혹시라도 내가 나이 때문에 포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한다면은, 아, 평균이 삼십 세구나 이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계입니다. 오늘 나왔네. 아시겠죠? 현재 노량진에 앉아있는 계시는 분, 그리고 당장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지방직 대비를 앞두고 있잖아요. 제가 아까 국가직 모집인원 발표 났다, 아니, 모집인원 합격자 발표 났다고 하는 것은 자극입니다. 알겠죠? 어, 남은 이십 일 동안에, 어, 남들을 보기에는 이십 일이면은 숨 쉴 틈도 없이 공부한다 했지만 막상 공부해보면 하루하루가 또 그렇게 짧지는 않습니다. 깁니다. 그래서 좀 더 또 자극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지난주 주말에 제가 광주 투어 왔을 때 그때 왔던 청년한테 무슨 이야기인지 아세요? 오늘 수험생들도 다 오잖아요. 이십 일 남았잖아요. 그런데도 오잖아요. 내가 그 말 했는지 아세요? 오늘 이 설명 오지 않는 들에 비해, 않은 수험생에 비해서 오늘 온 자네들이 합격자 만들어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투자해가면서 투어 왔는 애들은 내가 진짜 목이 터져라고 자극과 그리고 어, 어, 응원해드리는 메시지를 던져줬어요. 그리고 똑같이 끝난 뒤에 오늘 오기를 정말 잘했다고. 집에서 하루 종일 책상머리에 앉아 공부하는 것보다 아마 나는 제 개인적으로 언제나 그렇습니다. 제 언제나 저를 선택하는 사람 무조건 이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면접에 대한 비법까지도 쭉 알려드렸죠. 피납하더라도. 그리고 그 면접 비법은 절대 이 투어에 오지 않은 애들은 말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왜? 지금 이기적이잖아요. 웃기지 마라. 걔들은 시간과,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가면서 투어에 왔잖아. 지난번에 선택했잖아. 걔들한테 뭔가 얻게 만들어야지. 너무나 나는 지당한, 정당한 그거는 보상이라고 생각해. 자, 아무튼 어, 피납 발표 났는데 첫 번째는 어, 남은 지방직 준비하는데 좀 자극이 됐으면 좋겠고, 어, 꼭 지방직 합격자 발표 날 문자를 자기들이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두 번째 아까 나이를 말씀드린 것은 아, 국가직 평균 연령이 이십구 점 칠 세, 아, 육 세, 그러니까 삼십 세구나. 에 대해서 한 번쯤은 자가, 자기의 준거 집단이라죠. 준거 기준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보고 긍정적으로 그걸 자기 유리하도록 받아주면 좋겠다는 취지였습니다. 삼십 세 미만이 가져야 될 생각. 그리고 서른 살이 넘어서 나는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많을 건데 뭐 서른 살 좀 넘은 분들 그게 많이 차이나요? 그리고 동상모집 중에서도 한 십몇 프로, 십칠 프로 정도가 사십 대던데 어, 늦게라도 공무원 준비하기로 했다면 잘하신 것이고, 어, 그리고 또 한번 도전했으면 가급적 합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지난 설명회 때도 어, 맘시생이죠. 어, 애 주부 수험생께서 역시 오셔가지고 어떻게 공부하면 되느냐에 대해서 묻길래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마인드를 이래 가지라 그랬거든요. 애 있습니까? 아직 없죠. 애 있는 것보다 없는 게 공부하는 게 낫지 않냐고. 합격하고 난 뒤에 애 낳으면 되니까 그때 생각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애 낳고 난 뒤에 당연히 어, 그리고 그러니까 그 애 없는 주부 수험도 있었고 애 있는 수험도 있었어요. 그래서 애 낳고 나면은, 어, 애 낳고 아무래도 공부에 또 시간 뺏기니까, 어, 그렇게 생각해 달라고. 애 없는 애 부모는 그렇게 생각하고 공부 집중하고, 또 애 있는 부모한테는 그렇게 이야기했죠. 초등학교 고학년이냐 저학년이냐. 저학년이면 아직은 엄마 위치를 모를 때 아니냐. 나중에 중학교 와서 엄마 위치를 알 때 그냥 엄마보다는 또 공무원 어머니가 더 자랑스럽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때를 생각하면서 지금은 조금 힘들더라도, 어, 공부에 집중해서 공무원 어머니의 자랑스러운 그걸 상상하면서 공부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무튼 언제나, 어, 경쟁에서 이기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언제나 그걸 받아들이는 마인드 컨트롤은 본인에 가장 유리하도록 하는 게 좋을 겁니다. 그렇게 받아주면 좋겠습니다.